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뭐 제목에도 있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리락쿠마입니다. 리락쿠마는 한국에서부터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굿즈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데 막 가샤폰 이런 것도 있고 막 인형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중에 막 이런 것도 있고 동전지갑, 이건 예전에 전 여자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뭐 그냥 일본 동전을 많이 쓰니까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이것저것 있는데 제가 도쿄역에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한 개 발견한 게 있는데 그게 너무 갖고 싶어서 하나 살까 했다가 너무 비싸서, 리락쿠마 샵이 있었는데 너무 비싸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인터넷에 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구입했는데 한 박스를 샀습니다. 이겁니다. 리락쿠마 はちみちの森の 테라리움, 뭐 honey forest terrarium이네요. はちみつ가 허니 꿀이고 森가 숲, 테라리움 테라리움 이라는 것입니다. 이거 진짜로 실제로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를 도쿄역에 있는 그 리락쿠마 샵에 디스플레이 한 거 봤는데 와, 이건 진짜 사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샀어요. 한 박스에 얼마였더라? 3,000엔인가 그랬던 것 같고 아무튼 샀습니다. 한 박스를 샀으니 6개가 다 들어있겠죠. 전 6종이고요. 한번 봅시다. 이걸 어떻게 뜯어야 하나. 세토세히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아우씨, 이거 뜯어서 다시 가져올게요. 아, 엄청 뜯긴다. 이거 여기 뜯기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박스가 그냥 여기를 뜯었어요. 짠! 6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또 박스가 따로 있네요. 한 개씩. 아이씨, 안 빠져, 씨. 어이구, 몰라, 다 빼고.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라. 짠. 짜자자잔. 자, 6개를 다 모았습니다. 아, 6개를 다 모았는데 한 개씩 볼까요? 뭐, 번호 이런 거 없겠지? 번호가 있네? 헐, 이거 랜덤이야? 이거 6종 랜덤인가봐요. 망했다. 이거 6개 다 사도 6개 다 안 들어있겠네? 맙소사. 아, 참. 일단 뜯어봅시다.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있고.
짠, 뭐 이렇게 있네요. 리락쿠마 누워있고 뭐 이런 게 있고, 이렇게 해서 이게 몇 편이야? 이게 1이네. 이게 1이네요. 이게 1이고 치우고, 맙소사, 이거 큰일인데 6개 다 안 들어있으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있고, 세트로 이렇게 리락쿠마랑 이렇게 있고, 이건 누워있는 거 보니까 이거네요. 6번이네요, 얘가. 얘가 6번이고, 아, 뭐 여기 이런 종이도 있네 안에. 아, 이걸로 보고 합시다. 박스 치우고. 이거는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얘네요. 얘는 리락쿠마가 아니고 얘 이름 뭐더라? 차이로쿠마인가? 이름 뭐더라? 아무튼 얘만 실제 곰. 나머지 곰 인형인데 얘만 실제 곰이에요. 새로 나온 캐릭터. 작년인가 새로 나왔어요. 리락쿠마. 코리락쿠마가 데려왔어. 근데 리락쿠마랑 코리락쿠마는 인형인데 쟤는 진짜 곰. 아, 6종 다 들어있나 보다. 이거는 이렇게 생기고 이건가 보다. 아닌데? 주둥이에 뭐 물고 있는데? 아, 여기 주둥이 뭐 물고 있네. 이거 뭐 물고 있네. 아, 다행이다. 씨, 6종 다 있나 보다. 아, 다행이다. 또 살 뻔했잖아. 요즘 얘가 돈을 많이 써가지고 이것저것 막 사느라. 진짜 이것저것 막 사네 요즘. 큰일 났네. 자제가 안 되네. 이거는 두 마리 같이 있으니까 이거네요. 이거. 일본 진짜 이런 거 아이디어는 진짜 IP는 최강이다. 일본이 진짜 덕질하기 좋다. 마지막입니다. 낚시하는 리락쿠마 7위. 7위를 하고 있네요.
나니가 칠해줄까나? 나니가 걸릴까나? 이거네요. 6종이 다 있네요. 다행이다. 그러면 제가 이 6종을 다 만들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제 성님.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게 다 만들었거든요? 만들었는데 중요한 게 이게
아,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1편부터 볼까요? 1탄부터? 이게 1탄이거든요?
형님, 어디 갔는데?
이게 1편인데 1편이 아니고 1탄 시리즈 중에 1인데
동대문은 차량 독사도 아니라고요.
이런 식인데요. 중요한 건 이게 열린 게 아니고 이게 열려요. 그리고 뒤에 이건 고정이 아니야.
형님 방송 보려고 술 먹다가 집 왔어요.
오씨, 이렇게 생겼고요.
와라라로라라라 아로아라.
이게 뒤에 이게 풀이 고정이 아니에요.
또 보면 됩니다.
다른 건 다 끼우게 돼 있거든요?
술자리가 재미없었나봐요.
홈에? 이건 고정이 아니야. 이거 너무 불안해.
또 알아 벌써.
아이고 아이고.
제가 사실 간디 메타를 뛰어넘어서 미어캣 메타로 팬티를 탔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됐어요. 1편, 1탄이 이게 1이에요.
킥사도 그쪽으로 갔어요.
1.
소닉은 진짜 잘 듣거든요.
그리고
소리를 듣고 이제 숨어야 되는데
2가 이건데 유리랑 곰 이 녀석
숨질 않아 지금. 숨질 않아? 숨는 거야. 더블 바리지.
이거 다 홈에 끼우게 돼 있거든요. 이거 봐요. 안 떨어지잖아요. 다 홈에 끼우게 돼 있어요. 얘네들은. 아, 약간 도저히 번졌다. 이건 어쩔 수 없지.
돌면 굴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귀여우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숨어있던 굴에. 안 그래요? 그 들어오는데.
이거는 뚜껑 이렇게 돼 있고
아니 지금 육식동물 큰 놈이 오고 있는데 글로 가면 어떡합니까? 안 그래요?
3 이건데 이거 중요한 건 이거 그냥 먼지 다 들어가게 생겼어.
근데 뭐 듣기는 듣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놓는 거 이거. 아, 그냥 끼우게 만들어 놓지 다. 이렇게 리락쿠마 여기 올리고 키이로토리 여기 올리고
그래서 근처에서 숨질 않아. 이게 굴이야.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뭐 고정도 안 되고 이거 뭐 그냥 떨어지게 생겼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애기야?
에이, 아 왜 얘만 이래. 아이,
미어캣의 귀와 여포의 판단력 간디의 엠매 둥지 같은.
동반 빠잉. 그 다음에
무적이잖아. 여포 판단력 생각보다 좋다는 얘기가 있어.
4가 이거다. 이거네요. 이건데
캐리 보완
너무 폄하됐다.
이것도 이렇게 열리고 이건 다 꽂게 돼 있어요.
지능이 이렇게 낮은 캐릭터가 아니라는 얘기가 있어.
이건 다 안 떨어져.
무력에 가려져서 오히려 폄하된 거지.
이렇게 코리락쿠마랑 얘랑 손잡고 산보 가는 거,
무적이야.
산책 가는 거. 이렇게 생겼고 이게 4고 5가 낚시.
그렇거든? 그러면 되겠다, 이제. 이렇게 다시 있어.
리락쿠마가 낚시하는 거.
하얀 색깔. 그러면 맞아.
이것도 고정이 아니라 이건 좀 이 캐릭터를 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제갈량의 무력과 엄백.
함정일 수도 있어.
뭐가 낚일까나 하는 거라. 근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6이 이거예요.
저도 약간 이상하거든요.
이것도 이 풀이 고정이 아니야. 얘네들은 고정이거든요.
다시야 너무 덩그러니 있어. 너무 닌자.
이게 제목이 모리데 아소보, 모리데 아소보 숲에서 놀자라는 거네요.
어디 가야 되는 것도 아니잖아, 그치?
얘네 둘이 잘 붙여주네, 캐릭터가.
전기도
코리락쿠마가 얘를 데리고 와서 그런가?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못 봤는데 보니까 박스 보면은 여기 적혀있거든요.
그냥 풍월량과 풍월량의 판단력과 풍월량의
このシールがついている箱は大人の買いで全種類のアイテムが揃ってます。 이게 보시면 영어로 보시면 This label confirms a complete set.
판단력 에임은 나쁘지 않은데 에임은 좀 저돌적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른의 사는 걸로 해서 전 종류의 아이템이 소리마스 들어있대요. 이 실이 붙어있는 하코 박스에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들어있던 거였어요. 역시 제가 이거 아마존에서 샀는데 일본 아마존 거기서부터 제가 전 6셋 이렇게 적혀있어서 샀었거든요.
이렇게 먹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6개를 다 했어요.
까비요.
중요한 건 다 이렇게 돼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두 개 어떻게 할 거야 뭔지. 그리고 제가 집이 좁아가지고 피규어는 점점 늘어가는데 이거 집 계약, 일본은 집 계약이 2년이거든요.
오늘은 너무 귀여운 판단가요. 너무 귀여워요.
2년 동안 짐이 더 늘어날 텐데 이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추루추루.
놓을 장소가 없다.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냐.
방금 단에서 북한 빨간 마을이라고 북한 무슨 청년단 그거라고 지금 얘기 나왔는데 이게 갑자기 미국 사람이 됐어.
피규어는 점점 늘어날 텐데 제가 예약 주문해놓은 거 막 건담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피규어. 아, 계속 떨어지네 이거. 그래, 너네들은 같이 인사하자. 놓을 장소가 없네 이거. 점점 큰일 났다.
똑같이 들으셨는데 칭찬 감사합니다.
아직 계약 1년 넘게 남았는데 집 계약.
따라서 어느 정도
고맙습니다.
그때 가면 나중 가면 진짜 좀 더 돈 많이 벌어서 좀 더 큰 집으로 이사했으면 좋겠다.
저는 총소리를 못 맞추겠어요.
돈 많이 벌게 해줘 얘들아.
그 녀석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네, 그렇습니다.
가까이 가야 될 상태인지 멀리 떨어져야 되는지.
네, 이상으로 리락쿠마 하츠미츠노 모리노 테라리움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 상대 오는 소리로 판단을 갖다가 하면 이게 아, 포악한 동물이다.
마지막으로 얘네들이랑 같이 인사할게요. 노바는 저 하늘의 별로. さよなら.
왼쪽.